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제가 우편물이 하나가 와서 후기를 찍어보려고 해요. 이렇게 왔고, 이건 제가 유튜브에서 뷔윤님께 비공식 굿즈 구매한 거고, 보시면 3월 31일 날에 830원 증납을 해주셨어요. 제가 원래 비공식 굿즈를 구매를 안 해요. 그 공식 굿즈가 아직 많이 없는 편이라서 공식 굿즈를 어느 정도 모은 후에 좀 이제 그러고 나서도 여유가 생기면 비공식 굿즈를 구매해야지 했는데, 아니면 이제 제가 나중에 알바 시작하면 그때는 돈 여유가 조금 생기니까 그때 사거나 해야지 했는데, 너무 제 스타일인 굿즈가 있어서 샀어요. <laughs> 이렇게 왔고 뽁뽁이로 감싸주셨어요. 보시면 구매 감사합니다. 뷔윤 이렇게 써주셨고, 사실 이 떡메도 제가 구매를 할까 말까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구매를 하려다가 참았어요. <laughs> 이게 이렇게 꺼낼 줄 알았는데 안 꺼내져서 이렇게 왔고, 제가 이 떡메도 구매하려다가 왜 참았냐면 <laughs> 제가 원래 얘만 구매를 하려고 했거든요. 얘도 구매를 하고 싶었고 얘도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그냥 얘가 어차피 저는 이제 배송을 저도 하니까 그냥 얘가 너무 예뻐서 얘를 사야겠다 하고 이렇게 딱 봤는데 3,000원부터 구매가 가능한 거예요. 그래서 구매를 하는 김에 이게 너무 예뻐서 이거를 사려고 했는데 이 중에 뭐 하나가 빠지면 아깝잖아요, 세트인데. 그래서 <laughs> 얘를 세트로 다 시키고 얘는 다음에 사야지 하고 결국에는 못 샀는데 이렇게 태영이 오빠 주소 라벨지고, 그렇게 보니까 다 태영이 오빠긴 하네요. 태영이 오빠 주소 라벨지예요. 여기 이름, 주소 이렇게 쓸 수 있고, 제가 윤기 오빠 주소 라벨지가 있긴 있는데 이게 너무 예뻐서 구매를 했습니다. 그냥 이게 다고요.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이거는 포토 카드, 태영이 오빠 포토 카드 한 세트. 너무 예쁘다 진짜. 원래 비공식을 진짜 예쁜 게 많은데 그때마다 안 사고 싶어서 안 사는 게 아니라 진짜 엄청난 마음가짐으로 참고 있거든요. 근데 이거는 안 되겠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거 떡메. 이게 태영이 오빠 떡메예요. 뭔 소리가 들리는 거야 이거? 태영이 오빠 떡메고 한 권 이렇게 잘 도착을 했어요. 너무 예쁘다 진짜. 제가 지금 떡 메모지가 조금 필요한 상황이긴 했어요. 메모지도 없고, 아니 메모지가 지금 어디서 받은 거밖에 없어서 따로 구매자분들한테 써서 드릴 만한 그게 없더라고요. 그래서 좀 아쉬웠는데 이렇게 떡메를 마침 딱 구매를 했어요. 그 다음에 소봉투. 소봉투는 제가 방탄뿐만 아니라 살면서 또 아이돌을 좋아해보면서 소봉투는 처음 구매해보거든요. 관련 아이돌로 해서 소봉투로 보내주신 분들은 많았는데 제가 소봉투는 처음 구매해봐요. 너무 예쁘다 진짜.
이렇게 5장이 한 세트인 것 같아요. 너무 예뻐요. 소봉투고 이렇게 넣을 수 있어요. 이렇게 세트로. 원래 이 중에서 하나만 구매해야지 하다가 그 3,000원부터라길래 떡메 하나나 아니면 뭐 아무튼 이렇게 세트로가 아니라 그냥 이 중에서 뭐 한두 개만 구매하려고 하다가 세트인데 뭐가 빠지면 너무 아쉬워서 그냥 세 개 다 구매했고, 원래 이것도 정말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정말 진짜 진짜 참았어요. <laughs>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